예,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어저께들 많이 푸셨나 어쨌나. 어, 자, 오늘은 사월 이십육일 일요일. 어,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구슬이 인사드릴게요. 자, 사월 이십육일 일요일 운세 들어가겠습니다. 쥐띠. 자, 해도 해도 끝나지 않는 일로 쉽게 지치기 쉬운 날입니다. 그래서 엉뚱하게 일을 저지르고 싶은 음, 충동이 생기는 날이에요. 그래서 감정 조절이 오늘은 꼭 필요한 날입니다. 자, 소띠 갈게요. 어, 현상 유지를 하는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하시고 어, 감사하게 받아들이십시오. 금전관계라든지 모든 걸 조심하시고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자, 어, 뭐 만져만 보고 줄게 해도 절대 안 돼요. 금전관계 오늘은 어, no thank you입니다. 범띠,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할수록 엉클어진 실타래처럼 머리만 복잡해집니다. 얘기해야지 어, 하면서 어, 자꾸만 타이밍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해결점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토끼띠 갑니다. 자신의 허물은 생각하지 않고 남의 허물을 이렇게 말하는 실수를 범하게 되는 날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엉뚱한 곳에서 뜻하지 않게 일이 어, 이렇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설에 오늘은 휘말리지 마시고 남의 일이 됐던 내 말이 됐던 어, 이렇게 쉽게 오늘은 말을 좀 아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용띠. 정말로 필요한 일이나 어, 좋은 일에 돈을 쓰게 됩니다. 어, 돈을 쓰면서도 기분이 좋아져요. 자신감이 샘솟는 그런 날입니다. 자, 어, 오늘의 좋은 일이 후에 다 반드시 큰 도움이 어, 돼서 메아리쳐서 나에게 돌아올 것 같아요. 화이팅 하세요. 뱀띠 갑니다. 자, 나를 돕고자 하는 기운이 내 주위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어우, 좋아요. 자, 희망을 가지십시오. 어, 내내 불편했던 일들이 벗어나게 됩니다. 자, 막혀있던 그 무언가가 음, 오늘은 좀 이렇게 물꼬가 트인다고 할까요? 말 한마디 잘한 게 오늘의 나한테 득이 돼서 돌아오는 날이 되겠습니다. 자, 말띠 갈게요. 어, 그동안 이렇게 지병처럼 아파했던 그런 뭔가가 이렇게 어, 나를 우연히 이렇게 더 병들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어떤 분한테 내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는데 그분이 나한테 어, 귀인을, 귀인이 됩니다. 그래서 나의 병을 치유하게 될 수 있는 우연한 계기가 되는 날입니다. 어, 자, 어, 그러니까 어, 이렇게 자랑하세요. 어, 나는, 어, 나는 뭐 목이 안 좋아, 뭐 어디가 안 좋아. 자랑하십시오. 어, 양띠. 첫걸음이 중요합니다. 어, 자, 한 걸음씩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 올라가십시오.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 두려워하지 마시고 인생의 방향을 바꿔보십시오. 바꿔서 자, 내가 이거 지지부진하게 했던 일들 모두 다, 다 띄고 나는 뭘 할까 어, 생각을 하셨다면 인생의 반환점을 바꿔보시는 것도 어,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원숭이 갈게요. 체면을 차리려 하지 말고 의리를 택하십시오. 자신의 이익보다는 여러 사람의 이익을 주고 어, 또 여러 사람에게 그거를 배포를 하신다면 당신은 오늘 영웅이 될 것입니다. 자, 파이팅 하세요. 닭띠 갈게요. 어, 한 템포 쉬어가는 여유를 가지십시오. 마음만 급해서 서두르다가는 어, 일의 순서가 뒤죽박죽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 감정이 어, 섞인 말로 상대방에게 다가서, 다가가서는 안 됩니다. 어, 숨 고르기를 하십시오. 자, 어, 개띠 갑니다. 어, 너무 밥을 길게 뜸을 들이다 보면 어, 밥을 태우게 됩니다. 그쵸? 어, 그래서 자신의 어, 한 일에 대한 책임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회피하다가는 어, 그 밥마저도 못 먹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잘못한 일이 있다면 오늘 어, 회피하지 마시고 그거를 푸는 어, 그런 하루가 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돼지 갑니다. 어, 자, 조금만 더 하면 그동안 이렇게 참아왔던 것이 어, 막 뭐라고 할까요? 막 폭발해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동안에 막 너무 막 이렇게 막 쌓아놓은 감정들이 많거든요. 근데 조금 음, 숨고리를, 숨 고르기를 한번 하시고 어, 내 생각만 옳았다는 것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위에 어, 충고를 좀 받아들이시고 나만 내 생각이 옳다 이렇게 막 아집은 버리는 게 좋은 날 같습니다. 자, 오늘의 운세 여기까지고요. 어, 여러분들의 희망과 용기 잃지 마시고 오늘도 화이팅하는 하루 되십시오.
네, 재원사입니다.
돈을 벌긴 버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아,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네, 재원사입니다.
요즘 여자친구랑 만나면 싸우기만 하고 무슨 문제일까요?
아, 여자친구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 재운사로 전화해주세요. 영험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 풀어드립니다.
네, 재원사입니다.
요즘 취업이 안돼서 너무 힘들어요.
음, 취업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럴 땐 공육공 삼천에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사업으로 인한 고민, 취업으로 인한 고민, 결혼으로 인한 고민, 자녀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공육공 삼천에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을 뻥 뚫어드립니다.